아, 아, 오씨! 누구세요? 저기 죄송한데 누, 누구세요? 아니 여긴 어디야? 아니 이건 또 뭐고? 잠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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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옛날에 내가 왔던 곳 같은데? 저, 저 아저씨 저 기억나시죠? 아저씨 말을 안 하시네? 아니 잠시만. 나 또 갇힌 거야? 또? 또 갇혔다고? 큰일 났다. 괜찮아, 아직 끝난 게 아니야. 나는 탈출하는 방법을 다 알기 때문에 이번엔 절대 죽지 않고 탈출할 거야. 이 스킨은 어떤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댓글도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아니 잠시만. 그럼 난 일단 이곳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이건 뭐지? 이게 뭔 줄 알아야 뭘. 이게 뭐야? 이걸 조합해야 되는 건가? 이 조합하면 책밖에 안 나오는데? 이 책으로 뭘 하는 건가? 아니 뭔지도 모르고. 아씨, 일단 가봐야겠다. 아니 오늘은 누군데? 저기요. 저거 한카리아스 아니야? 설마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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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생각보다 안 아파. 어, 뭐야? 뭐지? 내가 잘못 느낀 건가? 오, 깜짝이야. 오, 갑자기 등장해가지고. 어, 천둥번개 장난 아니야 지금. 저기요. 와, 바로 앞에서 대기 타고 있어. 지나가야 되는데. 와, 어떻게 하지? 와, 미쳤다. 아, 그렇다고 여기서 누워있으면 안 되는데. 바로 앞. 오, 와, 천둥번개 때문에 더 무서워. 잠시만 숨어 있다가, 자, 바로 나간다. 미쳤네? 바로 앞에 있는데? 어디 안 가나? 저 어떡해. 계속 여기 있을 수 없는데.
와. 허허, 이거 약간 위험한데. 저 녀석이 근데 날 못 봤어. 어어어어어, 어, 나, 나, 어이, 어이, 잠시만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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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 어, 나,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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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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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번엔 뭔가 지속적으로 고통을 주는 거구나. 아, 천둥번개 미친 거 아니야? 소리를 좀 줄여야겠다. 와, 천둥번개 뭐야. 잠시만, 저 한카리아스가 없어야 내가 지나갈 수 있어. 저 이로치네? 잠시만, 저 녀석을 도망칠 수 있진 않을까? 지속적으로 때리는 녀석이니까. 좋아, 내가 한번 죽어봐서 알잖아. 도망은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딜 가야 도망칠 것 같은데. 제가 만약 들어오기까지 한다면은 나는 큰일 나. 내 감옥까지 뺏기는 거야. 자, 좀만 어디 갔으면 좋겠는데. 오, 들어올라 그러는 것 같아. 들어올라 그러는데 못 들어와. 좋아, 그런 약점이 있구나. 어, 내가 지금 느껴지는 건가? 설마? 나한테 들어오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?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를? 어떻게 해야 될까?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가겠지 뭐. 아, 어, 사라졌다. 아, 저기 있네. 어, 뭐야, 뭐야. 왜 이렇게 뭐 나를 이렇게 인지를 잘해? 오, 씨. 죄송해요. 안 그럴게요. 오이씨, 매, 무서운 거 보소. 죄송해요. 안 그럴게요. 저 언제까지 나 쳐다보는 거야? 와, 나 완전 꼼짝없이 갇혔네. 어떻게 하냐? 아, 잠시만, 이거 완전 밀실 컨텐츠인데, 밀실 컨텐츠? 아무것도 못하는데요? 뭘 찾아봐야 되는데. 아하, 나 미치겠네. 하, 와, 큰일 나는 줄 알았어, 씨. 자, 여러분들, 문 앞을 지키던 한카리아스가 잠깐 사라진 사이에 냅다 뛰었더니 일단 옥상까지 올라왔습니다. 여기서부터 하나씩 찾으면서 내려가면은 뭔가 해결법이 나올 거야. 어, 뭐야, 아무것도 없어? 이러면 안 되는데? 자, 하나씩 찾아봅시다. 하나씩. 나 이쪽에 없죠? 오케이. 단서를 찾아야 돼, 단서를. 뭔가가 나와야 돼. 아, 어디 있는 거야? 저 재료들을 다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, 그러면? 없지? 빨리 찾아야 되는데.
저 단서가 필요해요. 여기 왜 이렇게 돼 있냐? 어! 어? 얘는 꼈나 본데? 좋아, 이때, 이때를 틈타서. 어? 진짜 왜 이래? 내가 도와줄까? 아니, 도와줄 필요 없지. 좋아. 두 마리야, 그러면? 크, 큰일 날 뻔했다. 두 마리면은 너무 위험해요. 이건 문이야? 아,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. 빨리 찾아야 되는데. 이쪽에 없고. 한층 내려가 봅시다. 아, 내려갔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? 오, 오, 여기 일 층이야, 일 층이야. 헉? 나랑 똑같이 문 여는 소리 들렸는데? 아씨. 어, 어디 있는 거야? 없지? 아, 뭐야 이거는? 지하에 있나봐. 아, 또 저를 지나가야 되는데. 뭐야? 어, 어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어, 어. <laughs> 또 갇혔어. 미치겠다. 아, 이거 또 나도 모르게 들어와 버렸네. 아씨, 어떻게 하지? <laughs> 아, 나 미쳐버리겠네. 어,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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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빨리 가, 이 자식아. 몰라, 몰라. 아! 나갈 거야! 나갈 거야! 안 돼! 나갈 거야! 나갈, 나, 나, 이 자식아, 이씨! 할아버지, 제발 좀 도와주세요, 예? 아, 미치겠네. 아니, 이럼 아무것도 못하잖아. 이번엔 나간다. 지하, 지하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에요. 지나가세요. 가던 길 가세요. 아, 미치겠네. 이거 어떻게 하라고. 후, 괜찮아. 열어볼까, 한번? 들어와 볼래? 못 들어오는구나, 이 자식아. 뭐? 오! 뭐 이렇게 넓어? 이거나 먹어라, 이씨.
어이, 어이? 그냥 내가 지나, 없어져야 가나 보다. 봐야겠다. 이러면은 갈 수도 있어. 간다. 좀 멀리 갔으면 좋겠어. 헉, 멀리 갔어. 지금이야. 둘 다 없는 기회야 이거는. 오케이. 여긴 뭐죠? 어, 지하인가봐. 이런 데 찾아봐야 돼. 오! 뭐 있을 것 같은데 여기? 오, 뭔가 있을 것 같아. 과연? 오! 뭐야? 뭔 소리야? 어, 뭐, 뭐 나올 것 같은데? 잠시 너무 넓어. 잠시만요. 길을 잃을 것 같거든요. 설치해놔야겠다. 뭐 길이 너무 넓어가지고. 오, 뭐야? 어, 이런 길이 있었어? 어, 무슨 회의실 같은데? 어, 이거 감옥 아니야? 어, 뭐 하는 곳이지 여기? 이거 뭐야? 어, 여기 뭐 하는 곳이야? 헉, 여기 감옥이었구나. 와, 살벌한데? 지금 나 어디로 가야 돼? 어디야? 아, 여기 있다, 있다. 일단 여기 없어요. 그러면은 다른 데 있다는 건데, 설마 문 앞에 있진 않겠... 오, 저쪽에 있어. 자, 설마 또 여기? 아, 없네요. 어디 있을까? 여기 샤워실인데? 저쪽에 있나봐. 제가 지키는 곳에. 왜 이번에 또 저기야? 아, 미치겠네. 괜찮을까? <laughs> 아니, 이 층을 한 번만 더 다시 가보자. 오, 봤어요? 오, 오. 아니, 어, 잠시만, 나 이거 왜 안 열지? 어? 재료에 대한 힌트. 이게 뭐야? 모든 재료는 감옥에 있는 아이템을 가져가면 된다. 어? 그냥 그 전시대에 있는 게 재료였어? 난 여태 몰랐는데? 아니, 그럼 그냥 그거 가져다 쓰면 된다고? 야, 내가 더 빠르지? 도익! 잠시만, 잠시만, 이게 뭔데 그러면?
뭐야, 이거? 이거 그냥 가져다 쓰라고? 이거 그냥 이대로 써도 되는 거야? 자, 그럼 기억해둘게요. 이게 여기, 이게 여기, 이게 여기, 이게 여기. 어, 오케이, 기억했어. 이 모든 아이템들이 조합을 하면은 정말? 안 나오는데? 어떻게 된 거야? 할아버지 어떻게 된 거예요? 예? 할아버지! 씨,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사기 아니야? 다, 다시 해보려구나. 다시요? 아씨, 알겠습니다. 아니, 잠시만, 이걸 다시 하면, 어? 뭐야? 이름이 바뀌었는데 갑자기? 아니, 잠시만. 할아버지 무슨 마술사예요? 예? 또 말이 없어졌어 갑자기. 에, 모르겠다. 일단 만들어봐야지. 자, 제크로무의 영혼. 어? 설마 제크로무를 소환한다던가 뭐 그런 건 아니겠지? 설마 제크로무의 살덩이, 제크로무의 심장. 어? 주문서. 이게 뭐야? 어? 이걸 읽어야 되는 건가? 뭐 읽으면 되지. 아살라마이쿰 빠꾸 유튜브와 너무 좋왕. 이대로면 구독자 빼에에에엠만 면 변신? 뭐지? 붕! 뭐야? 나 지금 제크로무 된 거야? 아니, 저 할아버지, 저 근데 덩치가 너무 큰데요? 이, 이게 제 맞, 맞는 겁니까? 또 말을 안 하셔. 좋아, 그럼 죽이러 가볼까? 잠시만, 무기 같은 건 줘야 될 거 아니에요? 무기, 무기. 아니야, 내가 뭔 무기가 필요하겠어. 저 녀석들 다 그냥 한 방에 죽이면 되지. 가자고. 자, 가볼까? 그냥 맘먹고 죽여본다. <gasps> 이게 나야? 니, 이게 나라고? 뭐 그럼 죽여버리지 뭐. 야, 어디 갔어? 한카리아스. 뭐 니네가 나한테 까불어? 까불 경... 뭘 와봐 이 자식아. 야, 뭐야 이씨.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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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. 어? 뭐야?
뭔 소리야? 저 녀석 죽이러 간다. 어디 갔어? 어이, 아까 책상에 껴있던 녀석. 그냥 혼쭐을 내줘야 되겠구만. 여긴가? 여기 아니구만. 어디 갔어? 너야? 자식이. 어? 나 엄청 센데? 좋아. 나 아까 한 번 죽은 녀석한테 또? 또 살아나겠지? 저기 있구만. 야, 일로와. 덤벼. 야, 나 여기 있어. 와봐, 이 자식아. 빠서! 뭐야, 이거 완전 쉽잖아. 그냥 이거 창문 이거 깨고 나가도 되는 거 아니야? 어? 부서지네? 어? 오, 오늘은 그냥 탈출? 여러분들, 살인하는 제크로무가 되어서 모두 없앴습니다. 그럼 모두 수고하셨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